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흔들림 없는 신앙으로 주님 안에 굳건한 하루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향해 신앙 고백을 하는 베드로에게 반석이라 하시며 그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교회가 예수님을 향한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예수님의 신앙 공동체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십니다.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을 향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며 고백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신앙 고백을 한 베드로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며 그 사실을 알려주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한 가지 약속을 더하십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통해 교회, 즉 신앙 공동체를 세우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조금 당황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너는 베드로라고 말씀하시더니 이어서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고 하시는 부분입니다. 여태까지 베드로라고 부르시던 베드로에게 너는 베드로라고 하시는 것도 묘한데 갑자기 이 반석 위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말로 읽으면 고개를 갸웃하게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헬라어로 읽어보면 조금 이해가 됩니다.
베드로라는 이름의 헬라어는 페트로스입니다. 그리고 반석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페트라입니다. 뭔가 느낌이 오시지요? 네, 맞습니다. 헬라어로는 페트로스라고 읽고 우리말로는 베드로라고 음역하는 이름의 뜻은 반석, 즉 페트라와 같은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 이름의 의미를 새롭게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한 베드로에게 베드로라는 이름은 교회를 세울 반석이라는 새로운 의미를 주신 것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베드로가 교회의 반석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는 신앙 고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신앙 고백 위에 그와 같은 신앙을 고백한 베드로 위에 교회, 곧 신앙 공동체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신앙 공동체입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을 향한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신앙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이 신앙 고백이 살아있는 교회, 즉 신앙 공동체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공동번역으로 읽어보면 죽음의 힘도 감히 그것을 누르지 못할 것이다. 아멘. 죽음의 힘, 즉 음부의 권세도 신앙 고백이 살아있는 신앙 공동체를 해치지 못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죽음의 힘, 음부의 권세라는 말은 신비한 어떤 힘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신앙 공동체를 와해시킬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베드로를 비롯한 초대교회의 많은 지도자들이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신앙 공동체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베드로를 비롯한 초대교회의 많은 지도자들이 죽임을 당했지만 예수님의 신앙 공동체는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굳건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위에 더욱 단단하게 세워지고 있습니다. 간혹 서로 싸우며 깨지고 나뉘고 흩어지는 교회들도 있다고는 하지만 교회가 흩어지고 깨진다고 해서 예수님의 신앙 공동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신앙 고백이 살아있는 신앙인들이 있고 여러분들 안에도 신앙 고백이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어떤 교회, 어떤 이들의 모습, 어떤 교회 지도자의 모습이나 뉴스에 언급되는 어떤 교회들의 모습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들로 인해 여러분의 신앙이 흔들리지 마십시오. 반석처럼 흔들림 없는 여러분의 신앙 고백 위에 예수님의 신앙 공동체가 계속해서 세워져 나갈 것입니다. 예수님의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신앙 공동체입니다. 신앙 고백 안에 가족이 된 여러분의 가정 또한 예수님의 신앙 공동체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신앙 공동체가 흔들리지 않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반석처럼 굳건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반석처럼 굳건할 때 주님을 향한 신앙 안에서 여러분의 가정 또한 굳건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에 세대가 다르더라도 같은 신앙 고백 안에 예수님의 신앙 공동체로 굳건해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흔들림 없는 여러분의 신앙 고백 위에 여러분의 교회 또한 바로 세워져 나갈 것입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어떤 시대이든 어떤 어려움이든지 간에 흔들림 없는 반석처럼 여러분의 신앙이 굳건한 신앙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